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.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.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. 아멘. 멜리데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보블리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높은 사람에 해당하는 어, 헬라어 어, 프로토스는 통치자 또는 어, 그 어, 사회 안에서 재산이 가장 많은 사람을 아, 혹여나 어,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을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보블리오는 이 섬에서 어, 약간 이제 지도자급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보블리오는 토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, 그곳에 사람들을 영접하여 사흘 동안 친절히 머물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어, 보블리오가 몇 명이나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였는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. 아마도 배에 탔던 이백칠십육 명 모두를 머물게 했는지 아니면 바울과 그 몇몇만 또 머물게 했는지는 모를 일이지만 보블리오는 바울이 뱀에 물려도 죽지 않는 그 모습들을 보고 또 호기심과 또 신기한 마음으로 자신의 집에 머물면서 어, 교제하고자 했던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팔 절의 말씀에는 개정, 개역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어, 엔알에스브이나 이에스브이 영어 성경을 살펴보면 마침이라는 말로 어, 팔 절에 그 말씀은 시작됩니다. 그때 마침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었는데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마침 바울이 머물고 있던 그때에 보블리오의 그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. 당시에는 의료가 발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치료할 약이나 의술들이 어, 발달, 어, 그렇게 고칠 수 있는 그런 의술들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열병과 이질은 고칠 수 없, 그 당시에는 고칠 수 없는 병이었으며 또 병을 앓는 사람은 커다란 고통 가운데 어, 그 병을 견뎌야 했습니다.
그런데 성경은 마침 사람이 손쓸 도리가 없는 질병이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걸려 고통 중에 있다라고 어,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마침이라는 것은 세상은, 세상 사람들은 우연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때인 것입니다. 성경에서는 마침 그때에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는 세상 사람들은 아, 운이 좋은, 또 마치 우연히라는 의미로 어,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, 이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계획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뜻하심인 어, 시간들인 것입니다. 사람들이 마치 우연이라고 여기는 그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인 것이고 하나님의 때를 이룰 타이밍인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그 섬 가운데 놀라운 기적을 행하기 원하셨던 때인 것입니다. 하나님은 마치 우연히 풍랑으로 그 섬에 머물게 된 바울을 통해 마침 바울이 머문 그때에 열병과 이질이 걸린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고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오늘 사건인 것입니다. 아무도 고칠 수 없는 그 질병을 고친 바울이 행한 이적은 사람들에게 그 섬 사람들에게 상당한 놀라움을 가져다 주었을 것입니다. 바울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인 보블리오의 그 아버지를 고, 고쳐주었다는 그 소문이 온 섬에 어, 퍼지면서 어, 병들고 그 고침받기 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에게 나오고, 바울은 그가 머물러 있는 그 기간 동안 그 섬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병을 고치는 그 기적들을 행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그들은, 섬 사람들은 병을 고쳐준 그 대가로 바울 일행을 후하게 대접하였고, 바울 일행이 떠날 때에는 그들이 탈 그 배에 쓸 것을 실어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바울이 사람들의 병을 고쳐준 일로 인하여 바울과 함께한 일행 모두가 멜리데 섬에서 삼 개월간 굉장한 그런 대접을 받으며 환대를 받으며 섬에서 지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. 본문에는 바울이 이곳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언급은 없지만 아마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들이라면 바울은 분명 이 병을 고치면서 그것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들을 기회를 가지지 못했던 멜리데 섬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을 통하여 특별한 방법으로 그 복음을 전하였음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
마침 풍랑으로 멜리데 섬에 머물면서 또 마침 바울이 머문 그때에 자신들을 극진히 보살피고 대접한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 고통 중에 있게 된 이 모든 사건들, 이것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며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그런 시간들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 가운데 잠시 거쳐간 곳이 되겠지만 하나님은 바울의 시간 속에서 그의 처지와 환경과 상관없이 복음을 전하도록 바울을 통해 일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울 일행을 향한 보블리오의 그 환대와 대접은 어쩌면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을 이루기 위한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그런 다리 역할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만약 보블리오가 그 바울의 그 어, 일행들을 환대하지 않았다라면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어떻게든 멜리데 섬의 다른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셨겠지만, 보블리오는 보살비, 보살핌이 필요한 또 도움이 필요한 그 바울의 일행들의 상황 속에서 환대를 베품으로써 하나님이 그 섬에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보블리오를 사용하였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. 보블리오 자신은 의도하지 않았겠지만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베푼 그의 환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동참하는 그 영광을 누리게 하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시간이 마침이라는 그 시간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시간이었으며, 또 하나님이 뜻하신 또 하나님의 시간들 가운데 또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의 시간이 보블리오와 같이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복음에 나타난 고아와 과부, 나그네, 즉 긍휼이 필요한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며 또 환대가 필요한 자들에게 환대를 베풀고 또 용서가 필요한 자들에게 용서를 할 수 있고 또 오래 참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또 오래 참을 수 있으며 또 온유와 화평으로 사람들과 관계하고 그렇게 말씀에 나타난 평안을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. 복음의 삶과 또 그 복음적 삶을 살아가는 그 인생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임을 오늘 보블리오와 바울의 일행들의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오늘 하루 우리 예원교회 성도님들의 그 삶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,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과 상관없는 그 인생들, 또 하나님의 시간과 상관없는 그 시간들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예원교회 성도님들의 그 하루가 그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래서 보블리오와 같이 하나님의 그 역사의 그 시간과 그 현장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리는 그런 축복된 하루가 우리 예원교회 성도님들의 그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.